주어가 뭔지 아니? 알죠? 어디에 있더라? 동사 앞에 있지. 목적어 뭔지 알지? 어디에 있더라? 동사 뒤에 있잖아. 주어는 해석이 어떻게 되니? 언는으로 되는 거죠. 목적어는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얼얼로 되는 거지. 물론 에게도 있지만. 자, 그런데 이제 단어 한 개가 아니고, 단어 한 개가 아니고 구라는 걸 좀 공부를 할 거야. 무슨 얘기냐면 이걸 영어로 할 수 있겠나? 나는, 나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합니다. 어떻게? I like, 그냥 아이스크림 단어 그대로 붙이면 되잖아. 그죠? 근데 나는 그 소년을 좋아, 어, 뭐라고 압니다 해보자. 그럼 I know 뒤에다가 그 소년 그냥 갖다 붙이면 되잖아. 그치? 근데 나는 아는데 뭘 아느냐 하면, 뭘 할 거냐 하면 이걸 해보자 이거야. 나는 원합니다 이랬는데 아이스크림을 원한다가 아니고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원한다. 이걸 영어로 해보자고. 자, 영어의 가장 크다는 규칙이 있지. 뭐로 시작한다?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 언어다. 그렇지? 그래서 나는 원한다를 어떻게 해야 돼? I want 이렇게 해주죠. 나는 영어를 이렇게 적으면 안 돼. 이거는 기본이잖아. 그럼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영어가 뭐지? English고 공부하다가 뭐야? Study. 또 이렇게 적으면 안 돼. 그럼 어떻게 적느냐 하면 여기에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 이렇게 돼 있을 때 공부하는 것 영어를 이렇게 말한단다. 진짜 영어의 순서는 우리말하고 완전히 달라. 그래서 걔네들은 어쩐다? 나는 원한다 공부하는 것을 영어를 이렇게 말한대요. 아, 몰라. 그렇게 말한대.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 따라가야 되는 거야. 자, 그 중에서 좀 긴 표현 명사구라고 하거든. 일단 요거 세 가지를 무조건 외워줘야 된다. 얘 이름을 무슨 구라 그래? 그 다음 얘 이름을 무슨 구라 그래? 선생님, 이 구라는 말을 왜 붙입니까? 이거 붙여야 된다. 정확하게 하면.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공부할 거 이 학년들이 공부해야 될 게 뭐냐? 의문사, 부정사, 구라는 것도 있어요. 그치? 자, to 다음에 뭐 쓴다고 부정사구는? 이러면 안 된다. To 다음에 뭐 쓴다고? 동사 원형 맞는데 뒤에 뭐가 온다고? 시작. 목보 수식어 이렇게 더 길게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좀 이따 해줄 거야.
<coughs> 그래서 일 학년 때 부정사 목적어가 되는 거, 동명사 이런 거 거의 공부했거든. 자, 오늘 공부해야 될 거는 의문사, 부정사 구라는 것. 뜻이 뭐래? 의문사 뭐 뭐 해야 하는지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의문사 쓰고 다음 뭐 쓰고? to. 그 다음 뭐 쓰고? 동사 원형. 그 다음 뭐 쓰고? 목적어 있으면 써야 돼. 없으면 말고. 그 다음 뭐 적어야 돼? 아직 목적격 보어가 뭔지는 잘 모를 거다. 어쨌건 있으면 써야 돼. 그 다음 수식어라는 말이 있으면 단 반드시 이 순서대로 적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공부해서 실제 문장에서 잘 적용을 못해. 그래서 to 부정사를 확장해서 to 동사 원형 뒤에 목보 수식어 이거 이대로 없으면 안 하고, 예를 들어 수영하는 것 이렇게 말했다. 시작. To swim 이러면 돼. 날마다 수영하는 것 해보자. 시작. 일단 무조건 to swim은 와야 돼. To swim every day 이렇게 되는 거야. 수식어. 자, 그래서 I want 해주고 공부하는 것 이걸 먼저 적고 그 다음 영어를 이래야 돼. 더 가볼까? 나는 영어를 영어를 날마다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하면 I want 하고 to study 요래 놓고 뒤에를 할 줄 모른단 말이야. Everyday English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말이야. To 동사 원형 다음에 순서 목보 수식어 라는 개념을 꼭 머릿속에 집어넣어라. 자, 그 다음 뭐 enjoy라는 거는 to 부정사를 못 쓴다고 우리 동명사 구다고 배웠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부정사는 어떻게 생겼니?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러면 안 돼요. 헷갈려. 뒤에 단어가 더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붙여라? 목보 수식어 갖다 붙이라 해. 심지어 수식어 한 개 더 있으면 to 동사 원형 목보 수식어 수식어 이라는 거야. 여러분들 저번에 선생님이 긴 문장 적을 때는 우와 이러는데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 같은 원리로 동명사도 뭐라고 해? 동사 원형에 ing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약하다. 수영하는 것 해봐. Swimming 이거 돼. 날마다 수영하는 것. Swimming 다음에 날마다 붙여. Everyday 붙이면 된다. 아침에 붙여봐. 아침에 날마다 수영하는 것. 이렇게 긴 글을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 순서가 뭐라고? ing 목보 수식어 이렇게 좀 확장을 해라 이 말이야. 자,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이걸 공부할 거거든.
어떻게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지 나는 안다. 이거 해보라 이 말이야. 그럼 I know. 영어는 항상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 언어니까. 그럼 영어를 시작하자마자 틀릴 뿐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가장 먼저 적어야 될 게 뭐야? 어떻게부터 먼저 적는데요? 아니, 그렇다라는 거야. 미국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의문사가 딱 들어가면 의문사 다음에 뭘 적자고 to 동사 원형 목보 수식어 또 이런 순서로 적어야 된다. 영어 공부는 수학하고 달라서 어떻게 하면 돼? 영어를 우리말로 옮기고 우리말을 영어로 옮길 줄 알면 영어 끝이야. 그럼 왜 그렇게 적을까? 몰라. 몰라. 이렇게 말한대요. 무조건 시작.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영어의 절반은 그 순서를 암기하는 과목이다. 의문사, to, 동사원형, 목보, 수식어 이렇게 돼요. 자, 긴 거 하나 해보자 해보자. 봐요. 나는 안다 이렇게 돼 있고 영어를 날마다 도서관에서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를 안다. 이거, 이거 영어로 적을 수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여기 목적어인데 를이 붙었으니까 그치? 여기 의문사가 보이나 안 보이나? 보이죠? 그래서 구 세 개를 외워야 돼. 무슨 구? 부정사구? 무슨 구? 동명사구? 이름, 이름. 무슨 구? 의문사, 부정사구. 이름 했다. 모양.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러면 안 되고 to 플러스 동사 원형 목보 수식어 이렇게 하라고. 자, 의문사가 들어가도 마찬가지다. 목적어가 될 때, 주어나 목적어가 될 때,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쓰는 거는 뭐니? 명사죠. 그래서 얘 세 가지를 명사구 이렇게 이름 붙인다. 외워야 된다. 이해는 하고 그 다음 암기를 해야 돼. 그래서 합시다. 나는 안다니까 I know 적어주고 여기서 뭐 적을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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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문사 적어라. 시작. How. 그죠? 다음 적어라. To. 다음 적어라. 동사원형. 영어를 아니고 날마다 아니고 도서관에서 아니고 공부하다죠. 그래서 어떻게 돼? To study 이래 되는 거야. To study까지만 적고 나서 그 다음 헤매지 말고 뒤에 뭐 적어라? 목적어를 적어야 되겠죠. 여기 목적어가 뭔데? 영어를 이렇잖아. 이거 영어로 적으라 할 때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어떻게? I know English 이러면 큰일 나. 그죠? 영어를 안다가 아니고 영어를 날마다 도서관에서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그런 거야. 이렇게 긴 것을 뭐라고 한다? 구나 절이라고 하는 거야.
특히 이런 걸 무슨 구라고 한다? 의문사, 부정사 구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적고? to study 적고 여기 목적어 보이죠? 그럼 English 갖다 붙이고 그 다음 날마다 도서관에서 이거 붙이면 되잖아. 그죠? 둘 다, 어, 요거는 뭔데? 시간이죠? 요거 뭔데? 장소지? 그래서 everyday하고 in the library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할 줄 모르는 학생이 의외로 상당히 많다. 그냥 의문사 적어. 그대로 적어. to 적어. 동사원형 적어. 여기까지 되죠. 다음 뒷부분에 목보 수식하고 the 순서대로 갖다 쓰면 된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다음 이제 주어로 쓰인 거 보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이래 되죠? 맞네. 그죠? 이걸 먼저 적으면 되는 거야. 영어를 공부하는 거 동명사로 적어주면 된다. 자, 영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는 중요하다. 뭐부터 적어야 되겠니? 이게 한글에서 이게 의문사, 부정사, 구구나 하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문법할 때 쌤이 늘상 하는 게 뭐더라? 이름, 모양, 뜻, 이거 반드시 외우라 그러잖아. 그것만 외우면 그 부분에 관한 영어 문장은 단어만 알면 전부 다 돼요. 그래서 이게 주어 자리에 영어를 어떻게, 이건 되죠? 는 붙었으니까 주어다, 그죠? 뭐부터 적어야 되니? 의문사죠? 그럼 how 여기 적어주면 돼. 어떻게 적어주면 된다. 다음 뒤에 to 플러스 동사원형이고 to study 이래 되겠죠? 목적어 영어를 이렇게 되잖아. 그럼 English 갖다 붙여주고 중요하다는 동사 is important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자, 좀 길게 한번 내봤다. 팔 번. 주어가 뭐니? 이거 찾을 줄 알아야 돼. 이걸 먼저 찾아내야 영어로 옮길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영어를 집에서 언제 공부해야 하는지를 미국 사람은 어떻게 말하게? 시작. 언제 공부해야 하는지를 영어를 집에서는 중요하다. 이런 이상한 외계어 같은 순서로 말한다. 이 말이야. 이것을 익히는 과목이 뭐다? 영어다. 학원에서 선생님한테 배우러 오는 거는 단어 외우러 오는 거 아닙니다. 영어의 순서가 굉장히 희한하거든. 그것을 배우러 오는 거야. 자, 언제니까 뭐 적어라? 음, 이러면 되죠. 다음 to 붙여라, 그죠? 어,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고, 지금 준 문제 있지. 그거를 다 풀고 빨리빨리 할 줄 아는 연습을 해야 돼요. 요거는 그냥 선생님이 이해시키기 위해서 해주는 그런 수업밖에 안 된다. 많이 풀어보고 틀려보고 고쳐보고 또 해보고 또 해보고 또 해보고 막 이게 영어 공부야. 왜? 우리말하고 순서가 너무나 다른 언어라서.
옛날 한번 얘기해 줬잖아. 엘리베이터에서 중학교 일 학년인가 영어 학원 다녔는데 외웠나? 그러니까 뭐라더라? 시작 해봐라. 그러니까 응, 시 할게. 들어봐라. 주동목보. <laughs> 그게 뭔지를 몰라. 그래놓고 영어는 주동목보 알면서 말하면서 그렇게 안 적는 이유는 뭘까? 반드시 그 순서로 영어는 모든 게 이루어진다. 모든 게 다 그래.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주동목보 수식어라는 얘기가. 뭐 동명사든 현재분사든 과거분사든 전부 다 그렇게 적어야 돼. 순서를. 자, 오늘은 뭐 해봤다고? 의문사, to부정사 이거 해줬다. 자, 이제 문제 풀고 연습해 봅시다.